안녕하세요. 영어 성경 읽으며 영어와 성경을 함께 공부하는 영어 성경 읽기, 계속해서 Life of Jesus 오십육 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강의도 거의 막바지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 읽어볼 영어 성경은 가룟 유다의 배신과 음모. 자, 가룟 유다라는 너무나 유명한 인물이 나오게 되는데요. 예수님을 배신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또 어떤 과정을 통해서 배신하게 되는가? 그런 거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읽어볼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일 절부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When Jesus had finished saying all these things, he said to his disciples,
자, when, 언제냐면 예수님께서 끝내셨을 때, 말하는 것을 끝내셨을 때, 어떤 걸요? All these things, 이 모든 것들을 말씀하신 것을 끝내셨을 때 그가 그의 disciples들에게 말씀하셨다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그럼 all these things는 뭘 가리킬까? 이 모든 것들, 이것은 바로 종말과 관련된 여러 비유들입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 이십사 장과 이십오 장 길게 예수님께서 종말에 대한 예언도 하시면서 종말과 관련된 여러 가지 비유를 하시거든요. 바로 그런 비유를 다 말씀하신 걸 얘기합니다. 어째 예수님께서 이런 모든 비유들, 여러 말씀들을 끝내신 이후에 그분이 그의 disciples들에게 말씀하셨죠. 뭐 disciples 계속 나왔죠? 제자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열두 제자들에게 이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이때가 언제냐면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약 이틀 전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에 따라서는 삼 일 전으로 보기도 하지만 보통 이틀 전에 일어난 그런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이제 내일 모레 이틀 뒤에는 십자가 못 박혀 죽으세요. 그러니까 거의 막판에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내용을 볼 수가 있겠죠. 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요, 이 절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As you know, the Passover is two days away, and the Son of Man will be handed over to be crucified.
As you know, 너희들도 알다시피, 그러니까 제자들도 누구나 알듯이 the Passover가 two days away니까 이틀 남았다는 거죠. 이틀 뒤에는 the Passover가 있다는 거예요. Passover는 뭘까요? 바로 유월절입니다. 이스라엘이 모세 시대 때 애굽에서 탈출한 그 사건을 기념하는 명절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뭐 광복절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큰 명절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참고로 크게 세 개의 명절을 지켰거든요. 물론 구체적으로 일곱 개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세 개의 중요한 명절을 삼 대 명절이라고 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바로 유월절입니다. 이 Passover, 위를 통과했던 얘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지 않으시고 그 위를 지나가셨기 때문에 Passover, 그래서 유월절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 명절은 오순절이에요. 바로 Pentecost. 이 펜트란 단어가 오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유월절로부터 오십 일 뒤에 있는 그 명절이 바로 오순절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초막절이라는 게 있습니다. Feast of Tabernacles. 자, Tabernacle은 성막이거든요. 그러니까 성막 축제입니다. 이건 이스라엘의 광야 생활을 기념하기 위해서 하는 축제예요. 그래서 이때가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천막 쳐놓고 뭐 캠핑을 하게 됩니다. 그게 초막절 행사죠. 이 삼 대 명절 중에서 특히 유월절이 이제 이틀밖에 안 남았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어린 양으로 돌아가시거든요. 그러니까 이틀 뒤에 돌아가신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and 그래서 the Son of Man 많이 나왔죠? 사람의 아들 인자. 예수님이 자신을 가리킬 때 하신 말씀입니다. 인자가, 즉 내가 내가 will be handed over. 자, hand over가 될 것이다라고 말씀하세요. 자, hand over란 말은 넘겨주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넘겨지게 될 거라는 겁니다. To be, 뭐 하기 위해서? Crucified 되기 위해서. 자, crucify란 말은 십자가에 못 박다는 뜻이죠. 십자가 cross잖아요. Cross. 그거랑 연관된 겁니다. 그래서 crucify가 되면 십자가에 못 박다. Be crucified는 수동태가 되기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히다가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유월절 되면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해서 넘겨질 것이다라고 미리 예언하신 거예요. 이틀 뒤에 있을 일을 말씀하신 겁니다. 이 예언대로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서 잡혀서 넘겨져서 로마에 의해서 십자가 처형을 당하시게 되죠. 자, 그때 예수님을 미워하던 종교 지도자들은 뭐라고 했었을까요? 삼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Then the chief priests and the elders of the people assembled in the palace of the high priest, whose name was Caiaphas.
자, then, 바로 그때, 그러니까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을 그때, the chief priest 하면 대제사장이죠. 대제사장들과 elders, 장로들입니다. Of the people, 백성들의 장로들, 한마디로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assemble 했대요. assemble는 모이는 거죠. 집합한 겁니다. 모였습니다. 어디에? 바로 Palace of the High Priest에 집합했대요. 자, palace란 단어는 궁전입니다. 주로 대궐같이 큰 집. 한국에도 왜 타워 팰리스 그런 아파트가 있잖아요. 궁전 대궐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high priest는 대제사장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여러 제사장 중에서도 가장 높은 제사장이 바로 high priest입니다. 이 사람의 궁전, 대제사장의 공관, 그곳에 모인 겁니다. 그런데 그의 이름, 그 대제사장의 이름이 뭐였냐면 바로 카야파스, 가야바였대요. 이 가야바는 당시 예수님이 죽으실 당시에 대제사장으로서 안나스라는 전직 대제사장의 사위였습니다. 그러니까 안나스가 원래 대제사장인데 은퇴를 하고서 자기 사위인 가야바에게 대제사장직을 물려줬어요. 그렇지만 안나스는 여전히 대제사장의 장인으로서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두 명의 대제사장이 있었던 거랑 마찬가지예요. 이 모든 무리들, 종교 지도자들이 가야바라는 이름을 가진 대제사장의 집에, 공관에 지금 모였습니다. 과연 모여서 뭘 했을까요? 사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And they schemed to arrest Jesus secretly and kill him.
자, 그리고 그들이 뭐 했냐면 schemed 했대요. 자, scheme이라는 단어는 계획 혹은 책략 아니면 음모를 꾸미다, 모의하다는 뜻입니다. plot과 비슷해요. 그러니까 그들이 책략을 꾸민 거예요. 무슨 음모를 꾸민 겁니까? 예수님을 arrest, 체포하려고. 근데 그것도 secretly, 몰래, 비밀스럽게. 그러니까 공개적으로 체포하지 못하는 거죠. 예수님이 잘못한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공개적으로 못하고 몰래 주님을 체포해서 kill, 죽이려고 그들이 계획을 짠 겁니다. 그러니까 대제사장 집에 모여서 어떻게 하면 저 예수라는 사람을 잡아 죽일까? 이걸 모의하고 있었던 거예요. 자, 그렇게 계획을 세우다가 그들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오 절 말씀.
But not during the festival, they said, or there may be a riot among the people.
자, 예수님을 잡아 죽이긴 하되 그러나 not, 이때는 아니래요. During the festival, the festival, 그 축제, 즉 유월절을 가리키는 겁니다. 유월절 이틀 전이기 때문에 유월절이 무지무지하게 큰 행사였거든요. 그러니까 요 축제 유월절 기간 중에는 하지 말자라고 그들이 말합니다. 예수님을 잡아 죽이되 유월절 기간은 피하자라고 말해요. 왜요? Or 그렇지 않으면 there may be, 이게 있을지 모른대요. riot이 있을지 모른답니다. 자, riot 이것은 폭동입니다. 민란 같은 거예요. 폭동이 있을지 모른다. Among the people, 사람들 사이에서. 자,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그 당시 인기가 많았거든요. 불과 며칠 전에 예루살렘에 들어오실 때 백성들이 막 소리질렀어요. 호산나, 호산나, 메시아시여라고 막 소리질렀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을 축제 기간 중에 잡아 죽이게 되면은 백성들이 들고 일어날 게 겁난 거죠, 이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땐 좀 피하자라고, 이땐 피해서 좀 조용할 때 몰래 잡아다가 죽이자라고 이렇게 계획을 세우게 된 겁니다. 참으로 악한 지도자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러한 이들의 계획에 지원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런 계획을 도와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굴까요? 바로 십사 절에 그 사람이 등장합니다. 자, 십사 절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Then one of the twelve, the one called Judas Iscariot, went to the chief priests.
자, 그런데 그때 one of the twelve의 the twelve, 이 대문자로 사용됐죠. 이것은 예수님의 열두 제자, 열두 사도를 가리키는 겁니다. 예수님 옆에서 가장 가깝게 지냈던 그 열두 제자 중에 한 명이에요. 한 명이 바로 누구냐면 the one, 그 사람인데 called, 이거라고 불리는 사람입니다. Judas Iscariot, 바로 가룟 유다가 됩니다. 가룟 유다가 Judas Iscariot이에요. 이 뜻이 뭐냐면은 가룟은 여기서 지역 이름입니다. 이스라엘은 한 지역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가룟 지역 사람인 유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지역 이름을 이름에 많이 붙였거든요. Jesus the Nazareth, 나사렛 예수 이런 식으로 나사렛도 지역 이름이었었죠. 마찬가지로 가룟 지역 사람인 유다라고 불리던 한 사람, 즉 가룟 유다입니다. 이 사람이 went to, 갔어요. 누구에게? 대제사장들에게 갔습니다. 지금 대제사장들은 뭐 하고 있었다고요? 모여서 예수님을 죽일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때 그들에게 예수님의 제자 중 한 명이 간 거예요.
왜 갔을까요? 예, 그들의 악한 계획에 동참하기 위해서 갔습니다. 십오 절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And asked,
자, 그리고 가룟유다 가서 asked, 물어봤어요. 자, 뭐라고 물어봤을까요?
What are you willing to give me if I deliver him over to you?
What are you willing to give me? 그래서 중요한 숙어가 나와 있죠. Be willing to가 되면은요, 뭐뭐 할 의향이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무엇을 너희들이 나에게 줄 의향이 있느냐, 그러니까 너희들이 나에게 무엇을 주겠느냐라고 그 대제사장들에게 가룟유다가 물어봐요. If 이거 한다면, 내가 deliver 한다면, 그래서 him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을 deliver 한다면 누구에게? Over to you, 너희들에게. 여기서 또 deliver란 동사가 나와 있네요. 자, deliver 하면 참 뜻이 여러 개가 있는 동사입니다. 기본적으로 배달하는 뜻이죠. 배달하다, 아니면 전달하다, 즉 건네주다. 그리고 흥미로운 게 deliver에는 구원하다는 뜻도 있어요. 구원하다. 여기서 뭐가 될까요? 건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를 너희들에게 deliver over, 너희들에게 건네준다면 니들이 나에게 무엇을 주겠느냐? 한마디로 가룟유다가 내가 예수를 너한테 넘겨주면, 내가 예수를 배신해서 넘겨주면 니들 나에게 뭘 주겠느냐라고 뭔가를 제안하는 거예요. 그 거래를 하려고 한 겁니다. 자, 그랬더니 대제사장들은 되게 좋았겠죠? 가뜩이나 예수님 막 죽이고 싶었는데 그 제자 중에 한 명이 와서 도와주겠대요. 얼마나 그들에겐 좋은 소식입니까? 그래서 그들은 흔쾌히 가룟유다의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는 가룟유다에게 이걸 줘요.
So they counted out for him thirty pieces of silver.
자, 그래서 그들이 카운트는 세다는 뜻이죠. count out이 되면은요, 그러니까 계산해서 주단 뜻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계산해서 주었습니다. For him. 여기서 him은 가룟 유다죠. 유다를 위해서. 자, 얼마 줬을까요? thirty pieces of silver. 은 삼십 냥, 은 삼십을 그에게 주었습니다. 한마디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고 원한 것은 뭐였나요? 돈이었었어요. 그러니까 가룟 유다가 돈을 얼마나 원하던 사람인가, 얼마나 돈에 대한 탐심이 많았던 사람인가 알 수가 있죠. 여기서 흥미로운 게 은 삼십은 어느 정도냐면은요, 약 백이십 일치의 노동자 임금이었습니다. 그 당시, 그러니까 한 노동자가, 평균 노동자가 한 네 달 정도? 네 달 정도 일한 그 임금이었었어요. 하루 임금을 한 십만 원 정도로 계산하면은 천이백만 원 정도가 되는 액수입니다. 뭐 작은 돈은 아니죠. 이 액수는 당시 이스라엘에서 종을 거래할 때 통용된 액수입니다. 그러니까 종을 사고 팔 때 보통 이 정도 은 삼십을 주고 종을 거래했어요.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예수님의 몸값을 뭘로 본 겁니까? 하찮은 종 정도로 간주한 거예요. 가룟 유다도 그렇고 종교 지도자들도 예수님의 그 몸값을 그냥 그 종 한 명 정도로 가볍게 여기고서 줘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예수님을 하찮은 존재로 생각한다고 우리가 알 수가 있죠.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신분을 종의 값으로 거래하게 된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룟 유다와 종교 지도자들 사이에 거래가 이루어져요. 그래서 유다는 돈을 받습니다. 이때 일단 돈을 받았으니까 거래가 성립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유다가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합니다.
From then on Judas watched for an opportunity to hand him over.
자, from then on. 이건 하나의 숙어죠. 그때 이후로, 그때로부터. 그러니까 돈을 받은 이후로. 그 돈을 받았으니까 반드시 유다도 뭘 해야겠죠. 그 유다가 watch for, 이거를 지켜봤다. 이걸 노렸다는 거예요. 뭘 노렸을까요? 바로 opportunity를 갖다가 노렸습니다. 자, opportunity는 기회란 뜻이죠. 그러니까 기회를 계속 엿본 거예요. 뭐 할 기회를? 아까 hand over 나왔죠. 건네줄. 예수님을 건네줄 기회를 갖다가 계속 엿본 겁니다. 돈을 받았으니까 언제쯤 예수를 갖다 그대 넘겨줄까? 이렇게 유다가 계속해서 그걸 집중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유다, 참 안타까운 인물이죠. 예수님과 삼 년 반 동안을 함께 동고동락한 제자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그 수많은 기적도 봤을 거고요. 예수님이 하신 그 많은 말씀도 들었을 겁니다. 근데 이 유다가 왜 예수님을 배신하게 됐을까요? 우린 정확히는 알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몇 가지 추측을 할 수가 있겠죠. 가장 먼저 아마 본인이 추구하던 메시아상과 좀 어긋났다고 생각하지 않았을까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유다가 처음부터 예수님 따를 때부터 삼 년 전부터 나는 예수님을 배반해야지 이러고 따르진 않았을 것 같아요. 예수님 부르실 당시에는 아마 예수님을 따르고자 했지만 갈수록 점점 자기가 생각하는 메시아와 예수님이 보여주신 모습과 좀 괴리가 느껴지지 않았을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다는 예수님 통해서 뭔가 좀 얻고자 했지만 뭔가 높은 자리, 높은 권세 얻고 싶었지만 예수님은 자꾸 죽으신다 그러고 또 권세를 부리기보다 남을 섬겨주시고 이런 모습을 자꾸 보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 따라다니다가는 내가 원하는 거 얻지 못하겠구나 아마 이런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돈에 대한 욕심 때문이었죠. 그러니까 다른 성경에 보게 되면은 가룟 유다가 평소에도 돈을 많이 탐냈다고 나와 있습니다. 돈을 몰래 뺏쓰고 막 그랬어요. 그러니까 가룟 유다는 그 예수님의 제자들의 돈을 관리했습니다. 그 회계 담당이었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활동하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했겠죠. 그 돈을 관리하는 회계 담당자가 유다였었습니다. 근데 유다가 그 돈을 몰래 슬쩍 빼서 자기 사적인 용도로 썼다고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돈에 대한 욕심이 많았던 사람인 걸 알 수가 있죠. 바로 그런 상태에서 결국은 돈에 대한 욕심 때문에, 은 삼십에 대한 욕심 때문에 예수님을 팔게 됐다. 이렇게 보는 것이 무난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유다는 그 돈 몇 푼 때문에 자신의 스승을 팔아버리는 그런 파렴치한 정말 못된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 결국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죠.
예, 오늘 이것처럼 예수님께서 이제 죽으시기 이틀 전에 어떤 예언을 하셨는가, 또 종교 지도자들과 유다가 어떤 악한 계획을 세우고 음모를 꾸몄는가, 이걸 알아보게 됐습니다. 이제 계속해서 예수님이 죽으시는 그 마지막 주 어떤 일이 계속 일어나는가, 그건 또 다음 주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오늘 본문 내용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한번 쫙 들어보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When Jesus had finished saying all these things, he said to his disciples, "As you know, the Passover is two days away, and the Son of Man will be handed over to be crucified." Then the chief priests and the elders of the people assembled in the palace of the high priest, whose name was Caiaphas, and they schemed to arrest Jesus secretly and kill him. But not during the festival, they said, or there may be a riot among the people. Then one of the twelve, the one called Judas Iscariot, went to the chief priests, and asked, "What are you willing to give me if I deliver him over to you?" So they counted out for him thirty pieces of silver. From then on Judas watched for an opportunity to hand him over.